여러분들이 지금 이 채널을 보시는 이유는 어찌됐든 여러분들 영업에 도움이 되니까 보시는 거잖아요.
네.
저희 채널 통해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구독하셔야 되는 이유.
총 4가지로 정리를 해드릴 건데, 자, 첫 번째, 저희 두 단장은 어떤 사람의 컨텐츠도 베끼지 않고 모든 걸 다 자체 제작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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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심지어 오늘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마저도 저희 대본 따위가 없습니다.
아, 대본 없죠. 바로 그냥 실시간으로 가는 거죠.
<laughs> 그렇죠.
예.
<laughs> 남의 채널 가서 베끼고 뭐 챗GPT 돌려서 대본 만들고 이런 거 안 해요, 저희.
예. 아, 그렇죠. 예. 저는 진짜 자랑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아니, 이 유튜브 이것만 그러는 게 아니라, 영상 시청하시고 있는 분들 중에서 뭐, 아씨, 뭐 유튜브 보니까 맨날 설계사들 까기나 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저희 보험복지부에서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이 있고, 네이버 카페가 있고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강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근데 강의 사이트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런 컨텐츠들은 또 유튜브에서 공개가 되지 않는 부분들도 많은데, 이 강의 사이트에 올라오는 영상들, 저희가 신입 설계사가 보험 일을 시작해서 경력자가 되고, 경력자분들이 생산성을 올리기 위해서 어떤 내용들이 필요한지까지 저희가 다 고민을 해서 이걸 하나하나 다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 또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물론 여기 오픈되는 것도 있고 안 오픈되는 것들도 있지만 강의 컨텐츠를 만들 때 저는 실제로 외국 사이트를 엄청 많이 참고해요. 그 다음에 기사자료 같은 경우는 저는 아예 이미지 검색할 때 필터를 1년 미만으로만 걸기 때문에 과거 자료는 아예 쓰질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생산하는 대부분의 콘텐츠들은 다 저희가 머릿속에서 나와서 그러니까 자체 생산을 하는 거고, 물론 출처나 이런 것들도 사실 이거 찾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보여드리기 때문에 대부분의 저희가 올라오는 콘텐츠는 다 자체 생산 콘텐츠이다.
이것도 저는 타고난 기질이라고 생각하는데, 썼던 컨텐츠를 또 쓰려고 그러면 막 몸에서 오글거려 쓰질 못하겠어요.
네. 알레르기가 입안에 가시가 돋죠.
<laughs> 가시가 돋죠.
<laughs> 네.
그리고 우리 같이 일하시는 우리 팀장님들한테도 했던 교육을 또 할라 치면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지난번에 얘기한 거 다 알아들었을 것 같은데 이걸 또 얘기를 해도 될까?
네. 네. 네.
이런 생각 때문에 막 오그라들어가지고 같은 컨텐츠도 다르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또 교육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저희가 내부 교육하는 것들, 뭐 영상에 올리지 않은 것들 보시면 저희가 판서 교육이 진짜 많아요. 판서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 그대로 써면서 교육하는 거니까요.
그죠. 그런 분들이 있어서 이것은 어디 가서 얻을 수 있는 콘텐츠가 아니다 라는 게 첫 번째가 될 거고요.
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현장에 의한, 현장을 위한 컨텐츠만 생산한다는 거죠.
예. 예. 뭐 오늘만 해도 그래요. 팀장님들이 일하면서 많은 질문들을 하십니다. 150명 있으면 달라지냐? 아니요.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그런 질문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또 바로 대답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그냥 그렇게 놔두는 게 아니라 제가 또 수집을 해요. 수집을 해서 그걸 가지고 또 콘텐츠를 만들어서 교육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딱 알 수 있는 건 이 현장이라는 개념을 저희가 왜 쓰냐면 아마 대리점에서 50명이 넘는 관리자들 중에 보험을 모르는 관리자가 정말 많이 있어요.
네. 아, 있죠, 있죠.
그러니까 아예 보험 설계에서는 손을 뗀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들은 뭘 자신하냐면 단장님네 뭐 170명, 뭐 저희 한 60, 70명 해가지고 각각 사업단에서 우리보다 보험을 많이 하는 사람은 없어.
네. 네. 아, 저는 좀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
그죠?
내가 제일 많이 알아.
그죠?
<laughs> 네.
우리 현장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현장에서 팀장님들과 직접 소통하고 어렵지만 또 같이 미팅도 해주고 리뷰도 해주고 하니까 현장에서 어떠한 정보들을 원하는지, 현장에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하고 우리가 무엇을 교육해줘야 그 FC분들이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아마 계속 설명해 드리니까 저희가 구독자가 이렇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거 아닌가.
네. 예. 예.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냥 어떤 관리자분들은 그냥 나는 사업가야 하면서 recruiting만 막 하고 교육은 딴 사람한테 맡기고 그런 곳도 있는데 저희는 그걸 다 직접 해결해 주니까.
네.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채널 얘기하는 거다, 지금.
네네. 보험복지부. 네.
네, 채널, 우리 채널 주인장들이 이렇게 현장에서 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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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걸 가지고 콘텐츠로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현장을 위한, 네.
네. 현장감이 있죠. 늘. 세 번째는 이거예요. 결국엔 저희가 이걸 하는 목적이 뭐냐. 저희는 결국에 GA 시장에서, 설계사 시장에서 저희는 한 줄기의 빛이 되고 싶은 겁니다. 네.
저를 처음에 이 GA 세계에 입문시켰던 사업가형으로 recruiting을 해주셨던 그분이 저한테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GA 시장이 너무 혼탁하다. 그리고 너무 잘못된 정보가 많아서 우리 일하시는 설계사분들이 올바른 정보를 선별적으로 취득하기가 어렵다. 너무 과장 광고, 허위 광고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쉽지 않은 시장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거를 얘기를 듣고 와서 겪었는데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해.
네. 음, 음,
어떤 데는 DB를 한 달에 100개를 준다고 그러질 않나.
음,
그리고 뭐 설계사가 계약을 체결하면 뭐 2500%를 준다고 그러질 않나.
음, 음, 음,
그리고 뭐 대표를 시켜주겠다느니 뭐 포괄 양수도를 체결했다느니 막 이것저것 쏟아내기 시작하니까, 저희는 구독자는 빨리 늘고 있지만 어떤 설계사분들한테는 욕을 먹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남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고 싶어하는 올바른 정보를 던지니까 자꾸 욕을 먹는 거야.
음, 음, 네, 네. 그죠. 그리고 까발리면 안 되는 정보들.
네.
저는 이런 거예요. 한 줄기 빛이 되고 싶다 했던 건 뭐냐면, 영업을 오래 했지 않습니까? 단장님 전화하신 이제 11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직업을 못 바꿔. 이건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직업이 보험하는 사람이에요.
평생 가야지.
그럼 적어도 내가 이 일을 오랫동안 할 거라면 내가 같이 하는 이 일이 욕을 먹으면 안 되잖아. 이미 많은 욕을 먹고 사력지가 났다는 거 알아. 근데 내가 이 일을 좋아하고 사랑하려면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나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걸 하려면은 관리자들이 참 좋은 마음을 가지고 그 실력 있는 사람들이 양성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좀 나라도 좀 해야겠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설계사한테 막 담당자들 여러 명이 붙잖아요. 그럼 저 고객님한테 전화를 시켜요.
네.
경쟁자가 붙으면 지금 당장 전화해가지고 그 설계사한테 보장성 영업하면 절개, 절단, 절제 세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지금 통화해가지고 설명 못하는 설계사들이 100명 중에 97명일 겁니다. 이러한 설계사들이 자꾸 자기의 직업의식에 대해서 고취를 하고 역량 개발을 하고 좀 더 이 시장의 설계사라는 이미지가 자체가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고객들이 피해 입는 일이 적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채널이 많이 적더라. 저희는 이런 마음을 갖고 빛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 이겁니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뭐 이거를 막 정보를 막 이렇게 줘가지고 우리를 막 꼬시려고 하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그냥 진짜 무슨 홍익인간 정신으로 이 보험 설계사를 널리 이롭게 하려고 우리가 이름도 보건복지부 따가지고 보험복지부라고 왜 얘기를 지었냐고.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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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죠.
네, 이 와중에 우리 설계사분들이 정말 강의도 듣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컨텐츠들을 잘 흡수하셔서 정말 잘 되시고, 그리고 우리 보험 설계사들의 어떤 이미지를 잘 만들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 때문에 정말 맞는 정보를 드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렇게 커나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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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 바로 이어가지고 네 번째 이야기를 설명드리면 저희 채널을 보시면 저희 두 명의 얼굴을 걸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이름을 걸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저희가 이렇게 이런 마음을 갖고 하다 보면 뭐 믿고 찾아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저희 브랜딩에 도움이 되겠죠. 사람이 누구나 다 계속 영원히 타죽일 수는 없으니까 결국에 저희가 또 잘 되기 위해서는 이 채널이 잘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결국에 양질의 콘텐츠를 쏟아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러한 이유들을 여러분들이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잘 누르시고 공유도 하시고 오프라인 저장도 하시고 알림 설정도 하셔야 되는 이유가 저희한테 힘이 돼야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찍을 수가 있으니까요.
예. 예. 근데 이제 좀 그런 건 있더라고요.
네.
가끔씩 댓글에다가 악플 조금씩 다시는데 상처를 안 받아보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거 한 번씩 얻어맞으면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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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여러분들이 즐거우시다면.
<laughs> 채널이 잘 되기 위해서 양질의 컨텐츠를 개발하려고 저희가 애를 쓸 수밖에 없으니까 채널이 앞으로 더 잘 될 거고 양질의 컨텐츠들이 개발이 계속해서 될 거니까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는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다.
<laughs> 그죠.
예, 그리고 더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의미에서 저희한테 원하시는 어떤 컨텐츠들이나 원하시는 교육이나 오프라인 강의도 전국으로 다 뛰거든요.
네. 네. 기가 막히게 하셨죠.
저희 뭐 제주도 다 쏩니다.
<laughs> 네.
그냥 북한 아래로는.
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댓글에다가 저는 이런 컨텐츠 원합니다.
네.
뭐 내지는 저희 사업단에 와가지고 교육 한번 해주세요. 교통비 정도면, 예, KTX 타고 가야 되면 KTX 교통비 정도면 저희 다 전국 가니까, 예, 원하시는 분들은 초청해 주셔서 교육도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마비라고 하죠. 네. 네. 앞으로도 저희 보험복지부 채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